안녕하세요. 상군TV입니다. 이번 시간엔 투자 가치 판단 분석과 연관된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무언가에 투자를 하려면 정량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투자를 해야겠죠. 그것이 없이 카드나 통신에 의존하다 보면 망하게 되는 지름길로 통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그것과 연관해서 NPV와 IRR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자, 이 부분은 신문지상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IRR 내부 수익률이 몇 프로가 되었다. 그리고 이 기업의 순현재 가치는 얼마다 라는 내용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지표를 산출을 해서 해당 투자를 진행을 하는 거죠. 이 두 가지는 서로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잠시 후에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이든 기업이든 뭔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타당성 검토가 들어가야겠고요. 그 타당성 검토를 하기 위해서 백데이터로 이 NPV와 IRR을 산출을 해봐야겠죠. 그래야지 이제 투자 가치 판단 분석이 되고 그것을 통해서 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재무함수 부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함수식을 작성하는 어려움보다는 그 개념을 이해하는 게 좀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내용을 먼저 알아보고 함수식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PV는요, Net Present Value의 약자예요. 순현재 가치죠. 자, PV는 Present Value잖아요. 그럼 현재 가치. 우리가 현재 가치에 대해서는 지난 영상에서 다뤄본 적이 있죠. 그러면 NPV와 PV의 차이점이 무엇이 있는지 먼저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순현재 가치 NPV, 현재 가치 PV. 자, 순현재 가치 같은 경우에는 주기말만 가능하고요. 첫 번째 현금 흐름이 첫 번째 기간 초에 발생하면 첫 번째 값이 value 인수에 포함되지 않고 NPV 결과에 추가되어야 됩니다. 현재 가치 같은 경우는 주기말 또는 주기초를 타입 인수로, 다섯 번째 인수죠. 타입 인수로 입력이 가능하다. 정기적으로 이루어지나 금액은 다를 수 있음. 정기적으로 금액이 일정함. 자, PV 인수 같은 경우는 이자기간 금액, 미래가치 납입 시점이었죠. 그래서 납입 시점으로 해서 주기말과 주기초를 설정을 해줄 수가 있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NPV에 대해서 더 알아보도록 하죠. 할인율과 미래 지급액, 수익의 제공에 기반한 투자의 순현재 가치를 계산을 하고요. 현금 유입의 현재 가치 마이너스 현금 유출의 현재 가치. 자, 사업에 투자되는 비용과 그 결과로 얻게 되는 편익을 현재 가치로 나타내려면 비용과 편익과의 사이에는 시간의 흐름으로 생기는 이자, 화폐가치의 변화, 물가 변동 등을 고려해야 된다. 자, 이 부분이 핵심 키워드예요. 자, 첫 번째 현금 흐름이 첫 번째 기간 초에 발생하면 첫 번째 값이 value 인수에 포함되지 않고 NPV 결과에 추가된다. 자, 이 부분을 함수식 작성할 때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인수 구성은 어떻게 되냐? NPV 같은 경우에는 rate, 기간당 할인율, value1은 필수 인수인데요.
지급액과 수익을 표현하는 인수입니다. 숫자 인수가 돼야겠고요. value 2부터는 옵션 인수가 되겠죠. 음수일 때는 지출, 양수일 때는 수익이 되겠고요. 지출과 수익은 최대 254개까지 인수 지정이 가능하고요. 자, 할인율이란 말을 잠깐 살펴보면 사업시행의 결정 시점에서 사업 완공으로부터 미래에 걸쳐 발생하는 가치를 평가하는 기준입니다. 주의사항 세 가지. 자, value 인수로 숫자 공백 논리값, 텍스트 숫자 등은 숫자로 계산이 되고요. value 인수로 배열이 제공된다면 배열 범위에서 숫자가 아닌 모든 값은 계산해서 제외됩니다. 자, 그리고 value 인수가 제공되는 기간은 동일해야 되고요. 바로 구해보도록 하죠. 기간의 초에, 기간의 말에 NPV를 불러옵니다. 등호를 입력을 하고요. NPV를 불러올게요. NPV 더블 클릭을 하시고 첫 번째 인수는 할인율이죠. 콤마를 한 다음에 자, 지금 두 번째 인수를 지정하려고 봤더니 기간의 초에 발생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회수금 부분만 두 번째 인수에서 이렇게 범위로 지정을 할 수 있고, 아니면 셀별로 클릭 클릭해서 콤마로 해서 연결을 해도 됩니다. 자, 가로 닫고 여기에 플러스를 해줍니다. 이 차이예요. 플러스를 해서 이 초기 투자 비용을 더해줍니다. 따로 빼서 계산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순현재 가치를 구하는 거고요. 그렇다고 하면 기간의 말에는요. 자, 기본적으로 기간의 말로 구하게 되기 때문에 여기선 더 간단하죠. NPV를 불러오고요. 먼저 연간 할인율 똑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나머지 부분을 범위 지정해주면 돼요. 이렇게 쭉 범위 지정. 자, 이렇게 해서 순현재 가치를 구해 볼 수가 있죠. 자, 이 부분은 셀 서식이 다른 걸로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셀 서식을 지금 통화로 돼 있는데 이 부분을 일반으로 고쳐주시고 쉼표 처리하면 똑같은 내용으로 볼 수가 있죠. 자, 다음은 IRR입니다. Internal Rate of Return. 자, 내부 수익률이라고 하는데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현금 흐름의 내부 수익률을 계산을 하고요. IRR 함수로 전달되는 값에는 초기 투자 가치 및 당기 순이익 관련 값을 포함합니다. 내부 수익률이란 투자한 지출액의 현재 가치를 투자로 기대되는 현금 수입액의 현재 가치와 같게 하는 할인율이다. 이는 현재 지출되는 현금과 미래 수익금이 일치되게 하는 할인율임. 인수는 values와 guess가 되겠는데요. values 같은 경우는 투자와 당기순이익 필수인수로 현금 흐름을 포함하는 셀 범위 참조, 최소 하나의 음수와 양수를 포함해야 한다. 대부분 두 번째 인수는 생략을 하고 사용한다는 내용이죠. 게스 같은 경우는 추정 내부 수익률로 옵션 인수로 생략 시 기본값 0.1을 사용한다. 자, 참고적으로 IRR은 오차 범위 내로 20회까지 반복 계산을 한다. 여기서도 핵심 키워드는 이 부분이에요. 내부 수익률은 NPV 함수의 계산 결과를 0으로 만드는 이율임. 이 부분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 두 가지가 있네요. Values 배열 인수에 적어도 한 개의 음수값과 양수값이 없다면 너무 오류가 발생한다.
자, IRR 함수는 20회의 내부 계산 후에도 수렴에 실패한다면 넘어오류가 발생한다. 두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자, 바로 구해보도록 하죠. 내부 수익률 등호를 입력하고 IRR, 자, 더블 클릭하고요. 괄호를 열어준 다음에 이 부분은 범위 지정을 하게 돼 있죠. 그래서 N4에서 이 부분, N4에서 N7 이 부분을 지정을 해줘야죠. 음수값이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엔터를 하시게 되면 16%라는 값을 가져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IRR을 불러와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범위 지정하신 다음에 엔터를 누르시면 21%라는 값을 가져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부 수익률을 NPV 함수의 계산 결과를 0으로 만드는 이유림. 자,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연간 할인율을 등호로 입력을 하고요. 내부 수익률을 클릭해 주겠습니다. 엔터. 자, 순현재 가치가 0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내부 수익률 이 부분을 클릭. 자, 순현재 가치가 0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NPV와 IRR은 서로 상호간에 굉장히 긴밀한 관련을 갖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가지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사업을 진행을 하고 투자를 하게 되는 거죠. 자, 결과적으로 NPV와 IRR은 투자 의사 결정 기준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NPV가 마이너스라면 투자 가능 대상에서 제외가 되겠고, NPV가 0보다 크다면 일단 투자 대상이지만 IRR보다 높은 수익률을 기대한다면 그 투자는 취소되고, 낮아도 된다고 하면 투자가 이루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투자 가치 판단 분석에 대해서 주로 개념적인 내용을 많이 했고요. 실제로 함수식 작성하는 건 단순하죠. 자, 이렇게 해서 투자 가치 판단 분석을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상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